안녕하세요. 킴교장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내가 만나는 친구나 지인을 보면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친구를 보면 저 사람을 알 수 있다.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어쩌면 질질 끌려가면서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은지요. 정리하고 싶어도 아, 이제 와서 어떻게 정리해? 인지상정에 끌려서 어떠한 불이익을 참으면서도 계속해서 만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런 사람들은 내 삶의 방향과 맞지 않거나 정신적으로 힘든 관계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에너지를 빼앗고 삶의 질을 낮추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은 칠십이 되기 전에 반드시 끊어내야 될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첫째는 자기 것은 아까워하고 남의 것은 공짜로 얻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신이 필요로 할 때는 언제나 도움을 청하고 뭐 식사값이나 커피값도 내지 않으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가끔은 괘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람들은 생활의 차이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동안 잘못된 습관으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도움을 받거나 어떠한 값을 치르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있어요. 감사할 줄 모르거나 인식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관계는 서로가 주고받는 균형이 필요해요. 마음으로 속상해하면서 질질 끌려가면서도 관계를 정리하지 못한다면 피로감만 쌓일 뿐입니다. 칠십이 되기 전에는 이런 불균형한 관계를 정리하고 서로가 공평하게 주고받을 수 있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위하는 척 하면서 부정적인 말로 사사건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상대방을 위하는 척 하면서 사실은 부정적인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을 위축시키는 사람들입니다. 끊임없는 비판, 상대방의 행동이나 계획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안 될 거야, 힘들 거야 이런 말을 자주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을 하는 경우입니다. 직접적으로 방해하지는 않지만 응원을 가장한 회의적인 태도로 상대방의 의욕을 꺾습니다. 어쩌면 내심 부럽거나 질투해서 은근히 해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가까운 친구나 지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끊거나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자기 보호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진심으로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바란다면 응원과 격려를 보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자기를 가꾸지 않고 나태한 사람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 정말 싫어해요. <laughs> 내가 만나는 사람은 곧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가꾸지 않고 나태하고 품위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본받을 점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나의 수준도 그 사람처럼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취급당합니다. 늘 자신을 가꾸는 우아한 모습의 친구, 긍정적인 태도를 지닌 친구를 만나면 여러분 어때요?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런 사람은 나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항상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 그리고 무기력한 사람은 나 자신에게도 게으름과 무기력을 전염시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만나야 되겠어요? 저는 어, 과감히 끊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만나고 나면 피곤하고 전화가 오면 받고 싶지 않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있죠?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나면 피곤하고 기가 딸릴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만났을 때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자랑질, 그리고 이야기할 때도 혼자 주도권을 잡아서 다 이야기하는 사람, 그리고 잘난 체, 난 채, 있는 척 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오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내 시간을 빼앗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그거 너무너무 힘듭니다. 저도 가끔씩 정말 한 시간 이상씩 전화를 할 때 보면 아, 빨리 이거 끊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중간에서 끊어야 될지 정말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렇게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중요한 내용도 아니면서 자신이 있었던 시시콜콜한 이야기, 어떠한 하소연들을 막 쏟아붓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분의 모든 감정을 받아들이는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 자꾸 피하고 싶죠? 더 시간이 가기 전에 과감하게 끊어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약속을 쉽게 깨거나 신뢰가 없는 사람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약속을 잘 지키고 신뢰 있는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가끔 우리 주위에는 자신의 일정을 우선시하고 쉽게 약속을 깨거나 다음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상대방의 시간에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시간에 맞추길 바라죠. 이런 관계라면 일방적입니다. 내 시간을 허비하게 만들죠. 타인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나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수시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마음대로 바꾸는 사람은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끊어내야 될까요? 아니면 지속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습관을 바꿔서 나한테 맞추도록 해야 할까요? 선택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겠죠. 마지막 여섯 번째, 가치관이나 생각이 너무 다른 사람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만났던 친구, 그리고 오래된 지인이 점점 부담스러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자 살아오면서 사회적인 환경, 직업적인 관계에서 추구하는 목표나 가치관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서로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만남을 지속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런 사람들은 피로감이 쌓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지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만나고 나서 아, 내가 왜 저 사람을 만났지? 괜히 연락을 했네? 이렇게 후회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반복된다면 어쩌면 상대방도 나를 만나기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습니다. 서서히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칠십이 되기 전에 반드시 끊어내야 될 사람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끊어내야 될 사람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발전과 행복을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을 위한 건강한 관계를 선택하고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 디톡스가 필요하듯이 인간 관계도 불필요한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이 되기 전에, 아니 지금이라도 관계를 점검하고 디톡스 했으면 좋겠어요. 서로의 가는 길이 달라서 공감하기 어렵고 눈치를 보면서 만난다면 그것은 인생 낭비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이 더 긍정적이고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